월말 김어준의 김어준입니다. 오늘은 전통악기, 그중에서도 평소 접하기가 쉽지 않은 이것은 혼종 하이브리드 Where are you from? 악기의 연주자 세 분을 모시려고 했는데 그중에 또 한 분이 독감이 걸리셔가지고 두 분을 모셨습니다. 나머지 한 분은 뒷담화를 까도록 하겠습니다. 양금의 윤은화 씨,
네, 안녕하세요.
생황의 홍지혜 씨,
안녕하세요. 홍지혜입니다.
그리고 원래 비파의 정영범 씨가 오긴 했었는데 독감에 걸리셔가지고 정영범 씨하고 홍지혜 씨는 마침 또 동창이라면서요.
전통예고 동기입니다.
어, 원래 알던 사이고.
네네.
예. 그러면은 대신해서 정영범 씨 뒷담화를 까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저희가 따로따로 섭외했지만 서로 아시는 사이라고, 그죠?
네.
어, 음악적으로 아시는 사이인 거죠, 그죠?
네. 그렇죠.
네.
이제 공연도 같이 했고
연주도 같이 했었고.
아, 그렇구나.
예. 음.
워낙 이 악기들을 하는 분들이 많지가 않다 보니까.
맞습니다.
네.
자, 오늘은 이 악기가 어디서 유래한 악기인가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한국 양금협회 회장이자 세계 양금협회 이사로 얼마 전 경주 에이펙에서 한중 정상회담 만찬장에서 공연을 하신 국내 모든 양금 연주자들의 마더 윤은화 씨. 자, 양금 어디서 기원한 악기입니까?
양금은 페르시아에서 기원을 했는데요.
페르시아?
네.
멀리서 왔네요.
현재의 예 이란이죠.
<laughs> 네.
그쪽에서 기원을 해서요. 먼저 유럽에 퍼졌다가 네.
아, 유럽으로 갔다가
그다음에 청나라 시기에 중국을 거쳐 영조 시기에 들어온 악기입니다.
여행을 많이 했네.
네.
서양으로 가서는 이 형태 그대로 남은 거예요? 아니면 다른 악기에 영향을 주고 더 이상 연주가 안 되는 거예요?
두 가지 루트로 발전을 했어요. 한 가지는 이제 이름이 다 다른 악기로 발전을 했거든요. 뭐 유럽에서 뭐 침발롬 그리고 뭐 덜시머, 침발롬.
침, 침발. 약간 욕 같은데?
네. <laughs> 그렇게 이제 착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laughs> 그다음에 이제 덜시머 이제 네.
침발놈? 그것도 욕 같은데? <laughs>
<laughs> 그러고 이제 산투르.
산투르?
네.
어.
그러고 뭐 하크브레트 뭐 여러 가지의 이제 그 나라의 이름을 갖게 됐고요.
그러니까 그 나라에 토착화되면서 악기들이 이름을 따로 가지고 계속 발전을 했다.
맞아요. 예. 네.
예.
음계도 다르고 그 나라에서 원하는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모양도 다르고 크기도 다르고 공통적인 거는 나무 판자 위에 철줄이 있는 거를 스틱으로 때려서 연주를 네.
아, 때려서. 그걸 타현이라고 합니까, 그럼?
네, 맞습니다.
어, 타현. 어.
타현 혹은 유율 타악기라고 부릅니다.
또 한 갈래는요?
한 갈래는 이제 클라비코드, 하프시코드, 업라이트 피아노 이렇게 거쳐서요.
아하.
피아노가 됐습니다.
아, 그렇지.
피아노의 할아버지인 악기입니다.
어, 그렇지.
예.
피아노도 줄이 있고 때리는 거니까.
네.
아하.
그래서 피아노 뚜껑을 열어보면요. 똑같이 생겨 있어요.
음.
네.
아, 그러니까 서양의 피아노에 영향을 준 악기이자 그 나라의 토착화된 악기들도 있다.
네.
페르시아에서 왼쪽으로 간 것은 그렇고 오른쪽으로 이제 실크로드 타고 중국으로 갔다가 영주시대 우리나라에 들어와 가지고 영주시대부터 있었으면 왜 우리가 보기가 어려운 거죠?
네. 맞아요. <laughs> 네.
지금은?
양금이라는 이름 자체가 서양에서 온 금이라는 뜻이잖아요.
어, 어.
예전에는 구라철사금이라고도 불렸거든요.
구라?
구라파에서 온 철사금.
이름들이 다 이상하네요. 구라철사?
<laughs> 네. 구라철사금입니다.
서쪽은 욕 같고 이쪽은 구라.
네. 그러네요.
무협지 같은데?
<laughs>
<laughs>
그래서 양반들이 예전에는 네, 이 악기를 이제 한국에 갖고 온 사람이 홍대용이라는 학자입니다.
아, 양반들이?
실학자.
어.
아하.
네. 현재로 따지면 외교관이었거든요. 연주자가 가지고 왔다기보다는 그러니까 외교관이 이제 청나라에 갔다가 우리는 명주실을 쓰는데 이렇게 영롱한 철사줄의 소리가 너무 아름다워서
아하. 어. 어허.
음.
그거를 가지고 오게 됐을 때 같이 들어온 게 거울이랑 자명종이랑 그런
음.
어.
물품들과 같이 이제 수입이 됐습니다.
어,
<laughs>
음.
우리가 사실은 반도국가라 페르시아 물건이든 뭐 서양의 물건이든 인도의 물건이든 중국의 물건이든 결국은 육지로 이어진 중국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일단 다 중국을 통해 들어온 거예요.
네.
근데 전문 연주자들을 통해 들어온 게 아니고
네. 네.
맞 네.
외교관을 통해 가지고 이거 신기한 악기가 있다 해서 들어와서 양반들이 연주를 한 것이다, 처음엔.
네. 홍대용 그분이 이제 실학자였는데요. 같이 풍류를 즐기던 유춘오악회라고 거기서 조율도 해 보고 연주를 하다가 전해진 악기입니다.
어, 그래서 양반들끼리 풍류를 즐기다가 명맥이 이어지다가 언제 끊어진 거예요, 그럼?
네.
산조가 무대화가 되면서 또 이제 입시 시험을 보거나 할 때 다 산조로 시험을 봤거든요. 근데 양금은 그때 산조가 없었습니다.
그거는 현대 들어서고 제 말은 조선에서 식민 거치고 전쟁 거치면서 이렇게 어딘가에 살아남아 있었으면 쭉 이어졌을 텐데 끊어졌다는 거 아니에요? 명맥이?
끊어지지는 않았고요.
이왕지가 악보에서 여 연주됐어요?
네, 이왕지가악부에서 이제 그걸 받아서 그러니까 현재 이제 국립국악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음 전신.
아, 국립국악원의 전신에서 소수에 의해서 이어지다가 근데 이게 크게 퍼지지 않은 것은 입시, 그러니까 과가 없다는 얘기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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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하.
지금은 있습니다.
네. 언제부터 생긴 거예요?
어 얼마 안 됐습니다. 한 진짜 오육 년 사이에 과들이
오, 육 년 사이에?
어
생겨나기
어.
학부도 있어요, 선생님?
학부는 명지대학교 하나만 있고요.
아.
그러면 윤은화 씨는 어떻게 하다가 이 양금을 하게 된 거예요?
저는 중국 연변에서 태어났거든요.
아하, 예.
네.
중국 동포신데.
네. 그래서 일곱 살부터 거기에서 네.
아, 중국엔 이게 짱짱하게 살아남아 있으니까.
네. 제가 하는 악기는 중국 양금이 아니고 북한 양금입니다.
아니에요?
북한에서 개량한 악기입니다.
아, 그러니까 양금이 각국에 퍼져서 그 지역에 맞게끔 변형되고 발전했는데 윤은화 씨가 처음 접했던 거는 연변이었기 때문에 중국이 아니라 개량된 양금이었다.
네. 네. 북한 양금을 배웠습 네.
어.
일곱 살부터 이제 네.
일곱 살부터? 다른 악기들 많은데 왜 양금을 처음에 한 거예요?
제가 네 살부터 아코디언이랑 피아노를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새끼손가락이 엄청 짧아요. 그래서 이게 옥타브가 이렇게 안 닿는 거예요.
아, 슬픈 이야기네.
예. 그래서 이제 예 너무 슬퍼. <laughs> 예 그래서 '손가락에 영향을 받지 않는 악기가 뭐가 있을까.' 하다가
근데 어릴 때부터 악기를 좋아했던 거예요?
네.
근데 피아노를 배웠는데 어릴 때 새끼손가락이 짧아가지고 <laughs> 선생님이 야, 너는 손가락이 너무 짧다 그래가지고 일곱 살 때 그 아픔을 딛고 그럼 나는 때리는 걸로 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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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제가 이제 선택했습니다. <laughs>
슬픈 이야기인데.
네. <laughs> 제가 되게 어렸을 때부터 이제 음악을 시작하다 보니까 그렇진 않았어요.
음악 집안이에요? 근데 그냥 어릴 때부터
유치원이 그랬습니다. 유치원이 음악을 중점으로 하는 유치원 네.
그런 유치원이 따로 있어요? 음.
그리고 저는 이제 초등학교 오 학년부터 연변대학교 안에 부속 초등학교, 부속 중학교, 부속 고등학교를 다 예중, 예초, 어 예고를 나왔습니다.
어.
예.
아, 연변 대학 내에 예체능 재능이 있는 친구들을 위한 초중고가 있어요.
네. 예. 네.
거기를 쭉 나오셨고 그리고 나서 한국에는 언제 오신 거예요?
네. 스무 살 때 왔습니다.
근데 한국에는 양금학과가 없잖아.
그래서 저는 타악기를 배우고 싶었고 '타악기랑 이제 양금을 접목을 시킬 수 없을까.'
어. 아, 한국은 타악기 전공으로 돌아왔고 양금을 전파해야 되겠다.
네. 네.
근데 그렇게 전공한 사람이 없을 정도면 악기도 제대로 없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어떻게 했어요?
우선 악기를 개량을 했습니다.
<laughs> 아, 그래서 한국 협회 회장이구나.
예.
여기서 사실상 양금을 중흥을 시켰구나, 한국에서.
음. 음.
자, 생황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악기를 영상으로 접한 적이 있는데 무슨 느낌이었냐면 어 이건 뭐 스코틀랜드의 백파이프 또는 트롬본 또는 피리 또는 하모니카 이런 게 다 혼종으로 짬뽕된 듯한 <laughs> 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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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해 보니까 다 그 소리가 들리는 것 같긴 해요.
예.
예.
그러네요.
그 반지의 제왕에 나올 것
트롬본도 있었네.
음.
같은 그런 느낌의 악기였어요. 어 이거 약간 판타지적인 악기다.
어. <gasps>
음.
음 맞아요.
생긴 것도 보통의 악기들하고 완전히 다르게 생겼어요.
네. 맞아요. 옛날부터 봉황의 소리라고 해 가지고 그 음색에 대한 칭찬이 엄청 많았었어요, 예로부터.
얘는 기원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얘는 고대 중국에서 발생됐고요. 셩이라고 합니다, 중국에서는.
이것도 실크로드를 통해서 서방과 영향을 주고받은 거 아닐까?
생황 같은 경우는 동아시아에 많이 연주되던 악기였어요. 저희 한국으로 왔을 때는 생황으로 발전되고 일본으로 가서는 쇼라는 악기로 발전되고.
음. 음, 중국, 일본, 한국 이 동아시아 이외에는 이게 영향을 주고받은 악기는 없는 거예요?
음. 삼 개국. 하모니카 교본 앞에는 생황이 전신이라고 나와요.
네.
그래서 '하모니카도 이거를 보고 만들었겠구나.'
음.
하는 네 그렇게 유추를
아.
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모니카는 영향을 준 게 맞네 또.
그러 그럴 수
네.
어.
있겠죠. 네.
그 양금은 지금 보니까 연구가 많이 돼 있는데 또 생황은 그쪽으로는 연구가 좀 많이 안 됐나 봐요.
네. 그쪽으로는 많이 안 돼 있습니다.
어. 하모니카 같은 연주법이잖아요.
거의 비슷하죠. 들숨날숨으로 다 소리가 나니까.
음.
그런 면이 있으니까 그게 이 악기가 압축돼서 하모니카처럼 발전했을 수도 있겠다.
그렇죠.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신이라고.
그리고 또 왜 스코틀랜드 백파이프도 들고서 길쭉한
음.
음.
거 들고 다니면서 하잖아요.
음. 음.
약간 느낌 비슷하지 않나?
그러네요.
음.
<laughs>
<laughs> 아직 그쪽 연구가 잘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은데.
네. 고대 중국에서 발생됐다는 거는 맞습니다.
음, 시작은 중국이고
네. 네. 셩이랑 쇼, 생황 이렇게 동아시아 삼 국에는 묶여 있는 거는 확실해요.
그건 확실하고 양금도 마찬가지인데 생황도 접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네. 맞아요.
이 악기도 어느 순간 명맥이 끊어진 혹은 약해진 그런 시점이 있어요?
네.
생황은 일단은 옛날부터도 제작이 되게 쉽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네 옛날에도 다 보안들이 수입을 해서 왔던 악기고 근데 이제 세종 때는 직접 제작을 하셨었어요.
보기에도 그래요. 어.
그래서 악기 제작법도 다 있었는데 임진왜란 때 소실이 됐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임 네 임진왜란 때 악기도 소실이 되고 제작법도 소실이 돼서
임진왜란 때. 아, 어, 일본에 잡혀갔을
일본에.
아 그랬을 수
수도 있어요.
<laughs>
있어요. 그때 소실이 돼서 사실상 명맥이 거의 다 끊어졌다가 이제 이왕직 악부가 생기고
어. 이게 언제 생긴 거예요?
조선시대가 끝나는 고 시점이었다고 보면
네.
아.
됩니다.
조선이 끝나고 일제 강점기가 시작되기 전에.
네. 네네네.
이왕직 악부 자체가 일본의 그 느낌이 확실히 있는.
아하, 그렇구나.
네.
그게 남아있던 국악의 전통을 그나마 잇고 있었는데 일제 식민지하고 전쟁을 연속으로 겪었기 때문에 직접 먹고 사는데 도움이 안 되는 이런 전통악기들의 명맥이 끊어졌을 것 같아.
음. 음. 네.
맞아요.
더군다나 생황이나 양금처럼 연주자가 많지 않았던 악기들은 더더군다나
그렇죠.
맞아요.
어.
음.
사실 이게 관리가 너무 어려워요. 이게 리드가 다 하나마다 있거든요.
생황이?
근데 이 리드가 온도마다 호흡이 내쉴 때랑 마실 때랑도 다르고 엄청 까다로운 악기예요. 예전부터 그렇게 사료에서도 많이 기록이 돼 있어요.
어. 애초에 만들기도 어렵고 관리도 어려운데 게다가 먹고 살기 어렵고 전쟁통에 온전히 전수가 되지를 못한 거네.
예. 네.
만들기도 어렵고 가격 비싸고.
예. 네.
그럼 얘가 다시금 명맥 이어진 건 언제부터예요?
그 천구백팔십 년대 손범주 선생님이라는 이제 국악원 정악단의 선생님이 '생황을 부흥시켜야겠다.' 그때 생각을 하셔 가지고 중국이랑 왔다 갔다 하시면서 그전까지는 이제 십칠 관 전통 생황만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었거든요.
예.
근데 이제 개량을 해 오셨어요. 이십사 관 생황으로. 이 십칠 관 생황이었는데 음계를 맞춰서 개량을 해 오시고 그때부터 피리 연주자들이 생황을 붑니다.
어. 어어.
저도 피리 연주자고. 네.
아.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생황이 연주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양금은 윤은화 회장님이 다시 부흥을 시킨 것처럼 이 생황도 기록이 있는 거구나.
네 그렇죠.
어.
네.
그 선생님을 모셨어야 되는 건데.
어.
<laughs> 생황도 역시 대학 전공이 없겠네요.
<laughs> 없습니다. 사실 피리 전공자들이 하고 있어요.
어, 그럼 본인은 그러면 피리 전공하다가 생황으로 넘어간 거예요?
그렇죠. 저
그럼 언제부터 생황을 하게 된 거예요?
저는 이십 대 때부터 시작하고 제가 이대 박사까지 수료를 했는데 이제 이대에서는 일 학년 때 이제 커리큘럼에 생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전공처럼 시작을 하게 됐어요.
아.
우리 윤은화 회장님께서는 이제 손가락이 짧아가지고
<laughs>
<laughs> 새끼손가락이 유난히 짧아서 이쪽으로 넘어오셨는데 우리 홍지혜 씨는 혹시
저도 피아노를 하다가 저는 손가락이 길지만 <laughs> 콩쿠르를 한 번 나갔는데 성적이 너무 안 나왔어요.
어.
그래서 <laughs> 그래서 근데 음악을 너무 하고 싶었고 근데 이제 또 마침 피아노 선생님 동생이 피리를 하셨었어요. 그래서 저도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피리를 시작했습니다. 네 아주 어렸을 때부터 피아노를 쳤었는데.
<laughs> 두 분 모두 피아노로는 안 되기 때문에 한
아.
네.
<laughs>
분은 아, 양금으로 한 분은 피리로 갔다가 피리에서 쿠션 맞고 생황으로. <laughs> 자, 피아노에 한이 많으신 분들이네요. 피아노 콩쿠르 나갔는데 피아노 콩쿠르에서 성적이 안 나왔구나.
네. <laughs> 좀 안 좋았던 기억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안 좋았던 기억이야.
아.
<laughs>
어린이들 콩쿠르 웬만하면 상 주거든요.
아.
<laughs>
아니 그래도 심각한 콩쿠르였었던 것 같아요.
심각한 콩쿠르.
심각한.
네. <laughs>
그래서 입상을 아예 못한.
음.
아니 본선 가서 예.
어, 본선은 갔는데, 근데 이제 같이 갔던 친구들은 다 입상하는데 입상을 못해가지고.
입상을 못 했어요. 입상 못 하고 본선은 가고 입상 못 하고.
어, 그래서 심사평 같은 게 기억이 남습니까?
네. 아 그런 건 없 그냥 점수로.
아, 점수로. 어.
네.
그 점수가 기억나십니까?
아. <laughs> 안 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여튼 그때 충격을 먹고 피아노를 버리고 다른 악기로 돌아서려고 했는데 마침 피아노 선생님의 동생이 피리를 연주하길래 피리를 선택했다.
<laughs> 아. 맞아요.
근데 그렇게 선택한 것 치고는 아예 피리로 대학까지 갔으니까 피리는 딱 맞았나 봐요.
피리가 소리가 되게 크거든요. 제가 소심했던 성격이라서 피리를 불면 뭔가 시원했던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음.
음.
피리를 좋아하게 돼 가지고 피리 연주자들은 피리만 하는 게 아니고 피리, 태평소, 생황 요즘엔 대피리, 저피리까지 다 연주를
음.
음.
합니다.
뭐 두 분 모두 이제 일종의 트라우마가 <laughs> 여기까지 본인들을 오게 만들었는데, 자.